안녕하세요, 꿈사탕입니다. 제가 올해 초에 삼성전자의 갤럭시북 S 노트북 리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때 했던 말이 대학생 노트북으로 비추한다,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요. 그 이유는 윈도우 프로그램과 호환성이 좋지 못한 ARM 기반의 프로세서를 탑재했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삼성전자가 이번엔 윈도우와 호환성이 좋은 인텔 CPU의 갤럭시북 S를 출시했습니다. 작고 가볍고 LTE를 지원한다는 그 장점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호환성 문제는 해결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다시 리뷰하는 인텔이 탑재된 이 갤럭시북 S는 대학생 노트북으로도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실사용 입장에서 어떤 장단점이 있었는지 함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갤럭시북 S는 얼시골드와 머큐리 그레이 2종으로 출시가 됐고요. 제가 리뷰하는 제품은 머큐리 그레이입니다. 첫인상은 11.8mm의 초슬림 디자인, 그리고 1kg이 채 되지 않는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은 갤럭시북 S를 따라올 제품이 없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 좌측에는 3.5mm 이어폰 단자와 USB-C 타입 포트, 우측에는 USB-C 타입 포트 하나가 있습니다. 이 C타입 포트는 영상 출력이나 어떤 기기와의 연결 외에도 PD 충전을 지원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USB-C 케이블을 지원하는 충전기만 있으면 어디서든 충전이 가능합니다. 기본으로 들어있는 이 충전기도 PD 규격인데 이렇게 한 손에 딱 들어오는 굉장히 작고 컴팩트한 사이즈죠. 그렇기 때문에 그냥 스마트폰 충전기 하나 챙겨 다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C타입 포트가 충전이 된다는 장점은 있지만 또 아쉬운 점이 C타입 포트 외에 다른 포트가 없다는 겁니다. HDMI 단자라든지 USB-A 타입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이제 젠더라든지 허브를 들고 다녀야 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USB-A 타입의 마우스를 꼭 챙겨 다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조그만 요 젠더를 꼭 챙겨 다녀야 됩니다. 근데 요 젠더 챙겨 다니는 게 여간 귀찮은 일이 아니에요. 슬림함을 위해서 이 USB-A 단자를 포기한 게 아닌가 싶은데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. 이 갤럭시북 S에 탑재된 인텔 하이브리드 CPU 레이크필드가 탑재가 됐는데, 이 레이크필드는 기존의 CPU들과는 조금 다른 구조의 배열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. 근데 뭐 그런 기술적인 부분을 굳이 이야기할 건 아닌 것 같고요. 좀 체감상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부분은 저발열 저소음입니다. 발열 제어가 굉장히 잘 되다 보니까 굳이 팬을 탑재할 필요가 없었어요. 그래서 뒷면에 보면 이렇게 팬이 없습니다. 자, 팬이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소리도 잡았어요. 그래서 소리가 굉장히 적은데, 소리가 어느 정도로 적냐하면 이 제품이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잘 분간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. 그래서 뭐 도서관이나 독서실에서 사용할 때도 전혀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겠어요. 그럼 발열이 완전히 없냐? 또 그렇진 않습니다. 좀 뭐 게임을 플레이하거나 롤을 몇 시간씩 하다가 이렇게 만져보면 따끈따끈해요. 근데 이런 걸 발열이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런 게, 노트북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발열을 가지고 있고요. 또 특히 게이밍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뭐 심하면 90도, 100도까지도 올라가는 노트북들이 있거든요. 이 정도 발열이면 발열 제어가 굉장히 잘 되고 있는 제품이다 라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뒷면에 보면 이렇게 마이크로 SD 카드와 LTE 유심을 꽂을 수 있는 트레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LTE를 지원한다는 게 특징이에요. 그러니까 와이파이에 연결하지 않아도 이 LTE 칩셋을 등록하고 다니면 뭐 외부에 어딜 가든지 자유롭게 인터넷을 즐길 수 있다는 거죠. 보안 문제 같은 거 신경을 많이 쓰기 때문에 공공 와이파이 거의 안 쓰거든요. KT에서 따로 이렇게 LTE 칩을 넣어가지고 다니고 있는데, 물론 이게 그냥 공짜는 아니에요. 이제 스마트 기기 요금제에 등록을 해줘야 되는데, 저 같은 경우 KT통신사에서 이제 슈퍼플랜 프리미엄 플러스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무료로 1회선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. 또 뭐 데이터온 프리미엄 사용하시는 분들도 1회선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. 그래서 요금제에 따라서 이런 무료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분들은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LTE 외에도 와이파이 6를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고 안정적인 와이파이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은 13.3인치 제품이기 때문에 키패드에 여기 숫자 패드가 따로 있지 않습니다. 그래서 숫자는 요 위에 있는 걸로 사용하셔야 되는 거죠. 그리고 자세히 보면 여기 전원 버튼이 지문인식 센서가 탑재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지문을 활용한 어떤 보안성을 더 높일 수 있는 거죠. 지금 여기 제가 지문 등록을 해놨는데 그냥 이렇게 올려주면 로그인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 갤럭시북 S는 터치 스크린을 지원합니다. 그래서 인터넷을 한번 켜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뭐 이런 식으로 스크롤을 올린다거나 뭐 확대를 한다거나 줄인다거나 이런 것들 모두 가능합니다. 뭔가 어떨 때 사용하냐, 여러 명이서 한 화면을 보면서 좀 회의를 한다거나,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할 때 타자를 치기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할 수 있겠죠. 아쉽게도 최대 여기까지만 열립니다. 이게 만약에 뭐 한 180도, 360도 폴딩까지 가능했다면 이 터치스크린 활용도가 더 높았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. 성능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는데 성능은 뭐 그렇게 고사양 노트북은 아닙니다. 그냥 뭐 인강 듣고 문서 작업하고 어떤 사무용 아니면 인강용 요 정도 노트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간단한 포토샵 정도는 뭐 무난하게 할 수 있는데 뭐 그 환경이라던가 어떤 웹서핑을 하는데 뭐 창을 10개씩 띄워놓고 여러 가지 작업을 병행한다라고 하면 쾌적하게 돌아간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 버벅거리는 느낌도 있긴 있어요. 근데 이 가볍고 슬림하다는 이 장점, 그리고 LTE를 지원한다는 그 장점 때문에 이 제품을 선호하는 거죠. 이 외에 또 어떤 기준으로 이 성능을 말씀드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, LOL 잘 되나요? 뭐 롤 어느 정도 플레이 되나요? 이런 질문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롤 유저는 아니지만 한번 아이디 만들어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. 제가 한 3시간 정도 플레이를 해봤는데 굉장히 이 정도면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다라고 느꼈고요. 발열은 뭐 아주 없는 건 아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타 노트북들과 비교하면 이 정도면 준수하다라고 생각이 됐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건 이 갤럭시북 S는 보통 상황에서의 디스플레이 밝기가 350니트예요. 근데 이제 야외에서는 아웃도어 모드라는 걸 지원해서 이게 FN키랑 O키를 눌러주면 아웃도어 모드가 켜집니다. 그러면 훨씬 밝아지거든요. 600니트까지 밝아지기 때문에 야외에서도 또 선명하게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살펴본 갤럭시북 S 인텔은 그 사용 목적이 분명한 제품이죠. 그러니까 가볍고 어디든 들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노트북, 진짜 노트 같은 노트북이 필요하신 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제품입니다. 현재 KT에서 노트북 교체 프로그램인 갤럭시북 S 슈퍼체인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슈퍼체인지 서비스에 가입하시면 24개월, 36개월 이렇게 기간을 정하신 다음에 그 기간 동안 제품 잘 사용하시고 다른 노트북으로 기기 변경할 때 이 기기의 출고가의 최대 50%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자주 기기를 변경하시는 분들, 난 노트북 2년만 사용하고 또 새 제품으로 교체할 거야 하시는 분들은 이 슈퍼체인지 서비스 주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관련 내용은 제가 더보기란에 또 링크로 넣어 놓도록 할게요. 여기까지 영상 마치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. 안녕!